최서정의 엄마는 외계인. 분홍 장갑을 남겨놓고 지상의 램프를 껐어요. 눈 감으면 코끝으로 만져지는 냄새. 동생은 털실로 짠 그 속에 열 가닥 노래를 집어넣었죠. 온종일 어린 겨울과 놀았어요. 어느 눈 내리는 날 장롱 위에서 잠든 엄마를 꺼내 한 장 한 장 펼쳤죠. 우리 막내는 왜 이렇게 손이 찰까? 그리우면 손톱이 먼저 마중 나가는 어린 을 생각하면 자꾸만 버튼이 되는 엄마. 눈사람처럼 희고 셀러리보다 싱싱한 이제는 나보다 한참 어린 엄마. 소곤소곤 곁에 누워 불 끄고 싶었던 적 있어요. 그녀 닮은 막내가 바닥에서 방울방울 웃어요. 놓친 엄마 젖꼭지를 떠올리면 자장가처럼 따뜻해지던 분홍 그녀. 마지막 밤에 파랗게 언 동생 손가락을 털실로 품은 걸까요?
반쯤 접힌 엽서를 펼치듯 창문을 활짝 열면 어린 마당에 먼저 돌아와 폭설로 쌓이는 그녀. 더는 이승의 달력이 없는 딸기맛처럼 차게 식은 별똥별 나의 엄마. 꼬리 긴 장갑 속에서 씨앗처럼 동그랗게 잠든 동생의 손이 주머니 속 캥거루처럼 쑥쑥 늙어가요. 심사위원의 심사평입니다. 정제된 시어와 절제된 문장, 문맥을 통솔하는 이미지가 신선했다. 그리우면 손톱이 먼저 마중 나가는 시행이 보여주는 것처럼 어휘와 문장이 상보적 관계를 형성함으로써 촘촘한 긴장감을 확보하는 것은 물론 주관적 관념을 형성화하는 치밀함도 돋보였다. 상실에 관한 암울한 정서의 부유가 신춘문예 당선작으로 미흡했다. 다행히 뭐뭐요 체의 경쾌한 어미 작동이 우리의 추를 부분 상쇄하였다. 차분하고 조용하게 주제를 밀고 나갔다. 시인이 언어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언어가 주체가 되도록 한 발 뒤로 물러서 견자의 입장을 취할 때 가능한 것이며, 눈사람처럼 희고 셀러리보다 싱싱한 애써처럼 침륜된 내면의 무게를 서정으로 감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2024년 전북도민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최서정의 엄마는 외계인.